그래요. 같이 보자, 얘들아, 이거는. 그, 너희가 얘들아, 이거 꽤 어려운 문제거든? 이거는 대칭 이동 시키는 것 중에 상당히 어려운 문제인데, 폭이 일 킬로미터인 강을 사이에 두고 A와 B 마을이 있어. 그래서 A 마을에서 얘들아 B 마을까지 이동 거리가 최소가 되게끔 다리를 설치하려면 원래는 이렇게 설치해야 되지. 원래는 그냥 이렇게 이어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설치하면 되잖아, 다리를. 그럼 참 좋겠지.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 다리가 얘들아 어때야 돼? 강과 수직이 되게 설치를 해야 되니까 문제야. 그래서 좀 많이 어려운 거야. 그래서 좀 어려워. 그러니까 이 대칭 이동을 너희가 그냥 좀 그냥 대충 대칭 이동 시켜서 최적화시키는 문제랑 좀 다른 거야. 니네 그 단톡방에 내가 올려준 것 중에 그 모의고사 문제 이건 꼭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것들도 평행이동을 좀 시켜가지고 얘들아 대, 그냥, 그냥 대칭만 따는 게 아니라 대칭을 좀 시키고 평행이동까지 시켜서 좀 이런 류의 문제, 모의고사 문제 중에 괜찮아서 내가 올린 거거든. 뭐 이것도 그런 류라고 좀 너희가 봐주시면 되는데, 그래서 여기 좀 그림 확대해가지고 내가 좀 봐줄 건데 너희가 봐보자. 내가 여기를 X축이다라고 할게. 물론 강 아래를 X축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고 뭐 우리 마음이기는 해 얘들아. 이렇게 너희가 여기를 X축으로 한번 세팅을 해볼게. 그 다음에 Y축도 사실 어디 뭐 어디 있는지 상관은 없는데 내가 여기다가 얘들아 Y축을 세팅을 좀 할게 얘들아. 이렇게 Y축, 이렇게 Y축. 물론 Y축이 A 마을을 지나게 해도 되고, 어, 애매한 데다 놓을 수도 있지만 애매한 데다 놓지 말자. 힘들어지니까, 알겠지? 그럼 이렇게 놓게 되면 우리가 B 마을을 B라고 보면, 점 B라고 보게 되면 그냥 B 마을은 영 마이너스 삼이야. 이 말 이해돼? 그 다음에 A 마을, 어, 영 마이너스 사야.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되겠다. 영 마이너스 몇? 사지. 한 칸, 세 칸 내려간 거니까. 그 다음에 A 마을은 육, 뭐가 되는 거야? 오가 지금 된단 말이야. 육, 오. 이 말 이해돼? 그럼 우리는 얘들아, 내가 다리를 하나 놔줄게, 얘들아. 다리를. 다리를. 여기 어딘가 다리가 이렇게 있어. 주황색이 얘들아, 다리야. 됐니? 그럼 잘 봐, 얘들아. 우리가 이제 어떤 걸 구하게 되는 거냐 하면, 여기까지 얘들아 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가는 거 맞아, 얘들아? 초록색 두 개에다가 주황색까지 더한 요 모양의 최소값을 구해줘야지 되는 거야. 요 모양의 최소값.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, 얘들아? 뭐 니네가 B 마을인데 A 마을에 빨리 가야 돼, 얘들아. 김이나 뭐 너가 여기 여친 만나러 가야 돼. 최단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이렇게 직선을 쭉 걸어가서 다리 입구까지 직선을 쭉 걸어가겠지. 그 다음에 일 킬로미터 걷는 다음에 또 A 마을 입구까지 쭉 걸어가겠지. 그러니까 지금 요 경로에 무슨 값 구하여라? 최소값을 구하여라.
그러면 얘들아, 초록색 길이의 합은 다소 변할 수 있으나 다리를 건널 때 너희는 무조건 일 킬로미터 걸어가지. 그거는 어, 어, 어디다 다리를 놔더라도 다리 길이 몇이니까? 일 킬로미터니까 너희가 일 킬로미터 무조건 걸어가잖아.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초록색 길이의 합의 최소에다가 몇을 더해준 것과 같아? 일을 더해준 것과 같아. 그래서 잘 봐, 얘들아. 내가 어떻게 푸는지. 잘 봐, 얘들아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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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색 요거, 요거. 보이니? 야, 이거 위로 한 칸 올려봐. 이거 한 칸 올릴게. 이거 한 칸 그대로 올리더라도, 요렇게 한 칸을 그대로 올리더라도 길이가 상관이 있어, 없어? 길이가 상관이 없지. 이 말 이해되겠니? 그러면 너희는 결과적으로 내가 얘도 빨간색으로 바꿔버릴게. 그럼 빨간색 길이 합의 최소값 구하는 문제랑 같아져 버리는 거야. 빨간색 길이 합의 무슨 값? 최소. 거기다 몇 더하면 돼? 일 더한다. 이렇게 봐버리면 되니까. 요 아이디어, 요게 평행이동 시키는 아이디어. 그래서 너희가 여기가 이제 여기 요 점이 도대체 어디다 놔야 되냐 뭐 이런 걸 따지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이렇게 쓰게 되면 요 점은 이제 뭐가 되는 거니? 얘들아, 영, 몇으로 바뀌게 되는 거야. 영, 마이너스 삼으로 바뀌게 되는 거 맞아? 영, 마이너스 삼. 괜찮아? 그럼 어떻게 가야 돼? 말 그대로 쭉 가야 최소 아니니? 다시 봐봐. 어, 무슨 색깔일까? 보라색으로 한번 해볼까? 여기서 쭉 가야 무슨 값 되는 거야? 빨간색 길이의 합의 최소는 쭉 가야 최소가 되는 거잖아. 됐니? 그럼 점과 점 사이의 거리니까 이제 몇 나오게 되는 거야? 지금 이거는. 너희가 오른쪽으로 여섯 칸, 위로 여덟 칸이니까 요 길이는 바로 몇 나와? 깔끔하게 십 이렇게 나오지, 얘들아. 십 나오는 거 맞아? 뭐 괜찮지, 얘들아? 육 대 팔 대 십은 아니까. 그럼 답은 뭐라고 써야 돼? 일 킬로미터 더해야 되니까 십일 이렇게 되는 거야. 십일. 괜찮아? 그러니까 다리가 사실 얘들아 어떻게 어디에 건설이 돼야 되는 거냐 하면 다리가 얘들아 요 점에서 이렇게 건설이 돼야 된다 이 소리가 되는 거지. 알겠냐 얘들아? 뭐 다리까지 물어보진 않았고 뭘 물어봤냐 근데 문제에서는. 그러니까 최소값이니까 그냥 바로 답 나왔지 그렇게. 알겠어? 이렇게 좀 풀어주시고 되게 유명한 문제야.